장민호는 실제로 몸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다. 특히 왼쪽 목부터 등, 허벅지까지 돌처럼 굳어있다. 사실 머리, 어깨, 무릎, 발 어디 고장 나지 않은 곳이 없다라는 고백을 했고, 이찬원은 삼시세끼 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것 외에는 건강을 잘 챙기지 않는 스타일이라며 건강 진단이 절실히 필요한 타이밍임을 알렸다. 또 임영웅은 몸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다. 미스터트롯 결승전 때 진단받았던 목 디스크는 기본, 최근 허리가 굉장히 아프다고 털어놓는가 하면 영탁 역시 최근 노래 찐이야의 엄지척 안무를 많이 하다보니 오른쪽 목에 무리가 왔다고 밝혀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에 트롯맨 에프포에게 몸의 휴식을 안겨주고자 보디마스터 김무열이 쉼교실을 찾아왔고 본격 마사지를 시작하기 전 트롯맨 에프포의 건강 진단에 돌입했다. 김무열은 트롯맨 에프포 건강 위험도를 상, 중, 하로 나눴을 때 중상이다. 이 중에 최상인 사람도 있다고 진단을 내려 현장을 술렁이게 했다. 트롯맨 에프포의 몸을 살펴보던 김무열 보디마스터는 충격적인 결과를 쏟아냈다. 장민호의 몸은 어렸을 때부터 운동선수를 하다보니 평생 쓸 근육량을 미리 당겨서 쓰는 바람에 근육의 노화가 심각한 상태, 척추기립근이 딱딱하게 굳어있다고 전했다. 임영웅은 본인이 예상했던 대로 목과 허리가 좋지 않다고 설명했고, 이찬원은 코어가 약하고 위와 장이 좋지 않아 배가 부어있다. 영탁은 어깨, 등이 굽어있어 본인의 에너지가 백 퍼센트 다 발산되지 않고 있다고 밝혀 트롯맨 에프포를 놀라게 했다. 제작진은 미스터트롯 경연 이후 앞만 보고 달려가는 트롯맨 에프포에게 쉼과 재정비의 시간을 선물하고 싶어 스페셜 클래스를 준비했다며 트롯맨 에프포가 김무열과 수업 이후 대만족을 드러낸 내용은 어떤 것들일지 많은 관심 바란다고 전했다. 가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휴식의 필요성을 털어놨다. 오일 방송하는 티비 조선 뽕숭아학당 십삼 회에서는 트롯맨 에프포가 이효리, 고소영, 장동건, 보아 등 톱스타들 건강관리사로 유명한 신의 손 김무열 보디마스터로부터 건강 상태를 진단받고 일대일 맞춤 마사지로 스트레스를 푸는 특별 힐링 타임을 갖는다.
이날 수업 주제인 휴에 걸맞게 마련된 쉼 교실로 등교한 트롯맨 에프포는 지금까지 앞만 보며 살다 보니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각자의 현재 신체 상태에 대해 털어놨다. 장민호, 장가가 재촉에 정동원이 제일 먼저 장가갈 것 같다. 장민호가 김영옥의 결혼 최근에 너스레를 떨었다. 지난 팔월 삼일 방송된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는 김영옥의 영웅시대가 펼쳐졌다. 임영웅의 찐팬인 김영옥은 사랑의 콜센터 촬영장을 찾아가 임영웅과 오토키리나를 만났다. 장민호가 너무 고우세요라고 인사하자 김영옥은 쑥스러워하며 얼른 장가가라고 말했다. 장민호가 다같이 한 번에 가려고요라고 하자 김영옥은 여기는 좀 여유 있어. 저기는 좀 덜 여유 있고. 동원이가 먼저 가면 되겠어. 라고 재촉했다. 장민호는 동원이가 제일 먼저 가지 않을까요? 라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자아냈다. 김영옥은 임영웅을 보며 열여섯 살짜리가 청혼한 건 어쩔 거야고 말했고 임영웅은 그것까지 보셨냐면서 놀라움을 드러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은 열여섯 살 팬에게 청혼과 사랑을 받아 화제를 모았다. 정동원에게 장민호는 친구 같은 삼촌. 정동원에게 장민호가 갖는 의미는 친구 같은 삼촌이다. 정동원은 과거 아내의 맛에 출연, 트롯 형들은 어떤 느낌이냐는 임도형의 질문을 받고 장민호에 대해 민호 삼촌은 딱 서른 살 차이가 난다며 나이 차이는 제일 많이 나지만 친구 같다고 말했다. 임영웅에 대해선 영웅이 형은 가족처럼 날 잘 챙겨주는 형이라고 말한 그는 영탁에 대해선 선생님 같이 뭐든 잘 가르쳐주고 잘 챙겨주는 재미있고 괜찮은 삼촌이다라며 애정을 드러냈다.